당신의 인생이 무겁게 느껴지시나요? 마치 묵직한 짐을 짊어진 채 끝없이 걷는 여행자처럼 말입니다. 오늘 우리는 삶의 무게에 지친 우리에게 니체가 건네는 흥미로운 이야기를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니체는 우리 스스로가 삶에 불필요한 짐을 더하고 그 무게에 짓눌린 채 살아간다고 말합니다. 과연 우리는 무엇 때문에 인생의 재미를 잃고 삶의 무게에 갇히게 되는 걸까요? 그리고 어떻게 하면 이 짐을 덜어내고 가벼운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니체의 지혜를 따라가며 그 해답을 찾아보겠습니다. 니체는 우리 삶의 무게가 과거, 타인의 시선, 불완전함, 억눌린 감정, 그리고 삶의 의미 부재에서 비롯된다고 보았습니다. 지금부터 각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제시하고 삶의 무게를 덜어낼 수 있는 방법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과거의 그림자에서 벗어나세요. 우리는 종종 과거의 실수, 후회, 또는 지나간 영광에 얽매여 현재를 제대로 살지 못합니다. 과거의 경험은 때로는 우리를 옥죄는 사슬이 되기도 하고 미래를 향해 나아가려는 우리의 발목을 잡는 무거운 족쇄가 되기도 합니다. 니체는 이러한 과거에 대한 집착이 우리를 짓누르는 가장 큰 무게 중 하나라고 보았습니다. 과거는 이미 지나간 것이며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유일한 시간은 바로 지금, 여기입니다. 과거의 경험을 통해 배우고 성장하되 그 과거에 갇혀 현재의 삶을 낭비해서는 안 됩니다. 마치 낡은 옷을 미련 없이 벗어 던지듯 과거의 무거운 짐들을 과감히 내려놓고 새로운 옷을 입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과거의 상처와 후회는 당신을 정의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얼마나 강인하게 이겨내고 성장했는지를 보여주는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세요. 나는 과거의 어떤 그림자에 갇혀 있는가? 그리고 그 그림자로부터 어떻게 벗어날 수 있을까? 과거는 당신의 일부이지만 당신의 전부는 아닙니다. 당신은 언제든 새로운 현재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타인의 시선으로부터 자유로워지세요. 우리는 사회적 동물로서 타인의 인정과 평가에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어릴 적부터 우리는 부모님, 선생님, 친구들로부터 잘한다, 못한다는 평가를 받으며 자라왔습니다. 이러한 습관은 성인이 되어서도 우리의 행동과 사고방식에 깊은 영향을 미칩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들에게 잘 보이고 싶고 인정받고 싶으며 때로는 남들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진정한 자신의 모습을 숨기기도 합니다. 하지만 니체는 이러한 타인의 시선과 기대에 부응하려 애쓰는 것이 우리를 얼마나 무겁게 만드는지 통찰했습니다.
진정한 자유는 타인의 판단으로부터 독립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남들의 박수갈채를 받기 위해 애쓰지 마세요. 그 박수는 일시적일 뿐이며 당신의 내면의 평화를 지속적으로 보장해주지 못합니다. 당신 자신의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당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을 추구하는 삶이야말로 가장 아름답고 가벼운 삶입니다. 타인의 기대에 부응하려는 노력은 끊임없이 에너지를 소모하며 결국에는 자기 소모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당신은 다른 사람의 꿈을 살기 위해 태어난 것이 아니라 당신 자신의 꿈을 실현하기 위해 태어났습니다. 타인의 평가에서 벗어나 자신의 가치를 스스로 인정하고 사랑하는 것이야말로 당신의 삶을 가볍게 만드는 가장 강력한 힘이 될 것입니다. 세 번째, 불완전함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세요. 우리는 완벽함을 추구하며 자신의 단점이나 약점을 숨기려 합니다. 사회는 우리에게 끊임없이 완벽한 모습, 흠없는 성공, 오점 없는 이력을 요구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러한 요구는 우리 내면의 깊은 불안감을 심어줍니다. 이로 인해 우리는 자신의 불완전한 모습을 숨기려 하고 때로는 위장하거나 과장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니체는 인간의 본질이 불완전함에 있음을 강조했습니다. 완벽주의라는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배우세요. 당신의 불완전함조차도 당신이라는 존재를 더욱 특별하고 아름답게 만드는 요소입니다. 자연 속의 모든 것이 완벽하지 않으면서도 그 자체로 아름답듯이 당신의 불완전함은 당신의 개성과 독창성을 드러내는 표식입니다. 자신의 약점을 인정할 때 우리는 더 이상 그것을 숨기기 위해 에너지를 소모하지 않아도 됩니다. 오히려 그 약점을 통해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는 기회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이미 충분히 훌륭하며 완벽하지 않아도 사랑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이 진실을 받아들일 때 당신의 마음은 한없이 가벼워질 것입니다. 네 번째, 감정을 지배하고 통제하는 것이 아니라 감정과 함께 춤추는 법을 배우세요. 우리는 종종 부정적인 감정에 압도되거나 감정을 억누르려 합니다. 슬픔, 분노, 불안, 두려움과 같은 감정들은 우리를 불편하게 만들고 때로는 고통스럽게 하기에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감정을 회피하거나 억압하려 합니다. 니체는 감정을 억압하는 것이 오히려 더 큰 무게로 돌아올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억압된 감정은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내면 깊숙이 쌓여 우리의 정신적, 육체적 건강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기쁨, 슬픔, 분노, 두려움 등 모든 감정은 우리 삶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감정은 우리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하는 내면의 신호등과 같습니다.
감정을 흘려보내는 강물처럼 당신의 감정을 있는 그대로 느끼고 표현하되 그 감정에 갇히지 않도록 노력하세요. 감정은 당신의 일부이지만 당신의 전부는 아닙니다. 감정에 사로잡히지 않고 객관적인 시선으로 자신의 감정을 관찰하는 연습을 해보세요. 춤을 추듯 감정의 리듬에 몸을 맡기고 그 속에서 새로운 균형을 찾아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감정을 다스릴 수 있을 때 우리는 삶의 무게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자기인식과 감정 조절 능력은 우리의 내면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고 외부의 어떤 상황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평온함을 선사할 것입니다. 다섯 번째, 삶의 의미를 스스로 창조하세요. 니체는 삶에 미리 정해진 의미는 없다고 보았습니다. 종교나 사회가 제시하는 보편적인 의미에 안주하는 대신 각 개인이 자신의 삶의 의미와 가치를 스스로 발견하고 창조해 나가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타인이 정해놓은 각본대로 살지 말고 당신만의 고유한 서사를 만들어 나가세요. 무엇이 당신의 가슴을 뛰게 하고 무엇이 당신의 삶에 진정한 만족감을 주는지 깊이 탐구하세요. 작은 것에서부터 의미를 찾고 당신의 열정을 따르며 당신의 재능을 세상과 나누세요. 이처럼 스스로 의미를 창조하는 삶은 깊은 만족감과 함께 삶의 무게를 덜어주는 강력한 힘이 됩니다. 외부에서 주어지는 수동적인 의미가 아니라 내면에서 우러나오는 능동적인 의미는 당신의 삶을 견고하게 지탱하고 어떤 역경 속에서도 당신을 일으켜 세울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운명의 아모르 파티의 자세를 받아들이세요. 니체의 아모르 파티는 단순히 자신의 운명을 수용하고 받아들이는 것을 넘어섭니다. 그것은 삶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 심지어 고통과 역경까지도 기꺼이 사랑하고 긍정하는 태도를 의미합니다. 우리는 삶의 모든 순간을 긍정하고 사랑해야 합니다. 그 인생은 예측할 수 없는 사건들로 가득 차 있으며 우리는 종종 통제할 수 없는 상황에 직면합니다. 이때 좌절하고 불평하기보다 이 또한 내 운명의 일부이며 나를 성장시키는 소중한 경험이다라고 받아들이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고통을 부정하거나 회피하는 것이 아니라 고통을 통해 더 깊은 지혜와 강인함을 얻는 것입니다. 운명에는 삶의 모든 측면을 온전히 포용하고 사랑하는 태도로 이 자세를 가질 때 삶의 어떤 무게도 당신을 짓누르지 못할 것입니다. 오히려 그 무게가 당신을 더욱 강하게 만들고 삶의 깊이를 더해주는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이제 당신의 삶을 무겁게 짓누르는 것들을 되돌아보세요. 과거에 대한 미련, 타인의 시선, 완벽함에 대한 강박, 혹은 통제되지 않는 감정들일까요? 오늘 니체의 지혜를 통해 당신의 삶에서 불필요한 짐들을 하나씩 내려놓는 연습을 시작해보세요. 과거의 그림자를 벗어던지고 타인의 시선에서 자유로워지며 당신의 불완전함을 사랑하고 감정과 함께 춤추며 당신만의 의미를 창조하고 삶의 모든 순간을 운명으로 끌어안으세요. 매일매일 더 가볍고 자유로운 당신의 모습을 발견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당신은 이미 모든 것을 해낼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잠재력을 깨우고 당신의 삶을 당신만의 예술 작품으로 만들어 가십시오. 당신의 삶은 무겁게 짊어져야 할 짐이 아니라 즐겁게 탐험해야 할 모험입니다. 지금 바로 이 순간 당신의 삶을 가볍게 만들 첫걸음을 내디드세요. 그리고 니체가 당신의 여정을 응원할 것입니다.